네, 안녕하십니까. 길벗 아카데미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박병열이라고 합니다. 저는 고1 어법 문제, 중3 어법 문제를 받았는데 우선 1번 고1 어법 문제는 고1 1등급을 기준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부터 잡아보면 Will be dog okay? Will be dog okay after eating chocolate? 그 개가 괜찮겠느냐, 초콜릿 먹고 난 후에. 여기서 while은 뭐뭐 동안이 아니라 반면에라는 뜻으로 쓰여서 초콜릿이 인간에게는 해롭지 않지만 dog can suffer negative effect of eating chocolate. 자, 개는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으로 고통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초콜릿을 먹는 것에. 자, 여기서 이미 주제가 끝났습니다. 첫 번째 문장에서 주제 말해주고 다 같은 내용을 부연하는 내용들입니다. 뒤부터는. When it comes to chocolate, 초콜릿과 관련해서 1등급 기준이기 때문에 좀 속도감 있게 빨리 진행해 보겠습니다. 초콜릿과 관련해서 dogs a lot of milk, dogs a lot of like human. 개는 인간과 같다고 합니다. 당연히 개도 달콤하고 delicious, 맛있는 맛을 좋아하겠죠. But did you know that? 그러나 알고 있냐고 합니다. Chocolate can be a death sentence for man's best friend. 초콜릿이 사형 선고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인간의 가장 친한 친구, 여기서 개를 말하겠죠. 그러니까 초콜릿이 굉장히 인간에게 어려울 수 있다, 이런 내용 같습니다. 뭐 나중에 뭐 내신으로 이 부분이 나오면 death sentence 이런 부분에 충분히 빈칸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chocolate has a caffeine and theobromine in it. 초콜릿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 초콜릿 안에는 카페인도 있고 그리고 theobrominine이라는 어떤 화학 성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although they can make our heart beat very fast. 여기서 they는 앞에 나온 카페인하고 이 화학 성분을 받았겠죠. 그들이 우리의 심장을 빠르게 뛰게 할 수 있을지라도 이 화학 성분이 are not harmful to us. 우리에게 해로운 건 아니라고 합니다. 자, on the other hand로 자, 앞에 문장하고 좀 반대되는 내용이 나오겠죠. 반면에 개들은 a completely different story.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Their body cannot break down. 그들의 몸은 이런 theobromine break down, 분해할 수 없다고 합니다. As quickly as ours can. 우리 몸이 할 수 있는 만큼 분해할 수 없다고 합니다. 전 또 ours도 문법 포인트로 잡을 수 있는 게 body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s가 빠지면 비문입니다. The symptom of chocolate poisoning. 초콜릿 독성이라는 어떤 증상은 are serious, 매우 심각해서 dog can get really sick. 개가 매우 아플 수 있다고 합니다. 개는 love eating chocolate. 초콜릿 먹는 걸 좋아하죠. As much we are. 우리가 그런 만큼 좋아하죠. That's why it's important. 그게 이유라고 합니다. Make sure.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죠. 개가 초콜릿의 가장 작은 양조차 먹게 해선 안 되는 이유라고 합니다. 예. 개가 초콜릿을 좋아하지만 해롭기 때문에 먹게 해선 안 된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제는 약간 경고문 같기도 한데 인간과 달리 개에게는 초콜릿이 해롭다로 잡겠습니다. 1번의 체크 포인트는 여기서 a lot of가 나오는데 a lot of는 많은이란 뜻이죠. 그래서 a lot of 뒤에는 복수 명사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잡겠습니다. 뭐 여기서 포인트가 복수보다도 명사에 잡힐 것 같습니다. A lot of 뒤에 명사가 나와야 된다. 명사가. 그 다음 뒤에 2번 체크 포인트로 대동사 잡아보겠습니다. 자, 개가 초콜릿을 좋아하는 만큼 우리도 좋아한다. 여기서 좋아한다. Love를, 사랑한다. Love를 쓰는 대신에 대동사를 썼는데 a를 쓰는 게 아니라 일반 동사 대동사는 do로 와야 됩니다. 예. 그 다음 2번 문장 넘어가 보겠습니다. 2번 지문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역시 좀 빠르게 진행하기 위해서 중3 90점 이상을 기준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석해 보면 주제 먼저 잡아보면 It was 2 hours before submission deadline. 자, 제출 기한 전 2주, 지금 2 hour, 2시간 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I hadn't finished my new article. 내 새로운 기사를, 내 뉴스 기사를 아직 끝내지 못했다고 합니다. I sat at desk. 자, 책상에 앉았지만 갑자기 타이프라이터가 didn't work. 망가졌나 봅니다. No matter how hard I tapped the key. 그 키를 아무리 세게 두들겨도 the lever wouldn't move. 레버가 움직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To strike the paper. 그 paper를 이렇게 딱 때려야 글씨가 써지겠죠. Paper를 때리기 위해서 레버가 움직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I started to realize. 이럴 때 정말 짜증이 나죠. 그래서 그가 깨닫기 시작했는데 I would not be able to finish. 내가 끝낼 수 없다고 깨닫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article을, 그 기사를 on time, 제 시간에 끝낼 수 없다고 깨닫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Desperately, 굉장히 절망적이게. 자, 이제 화가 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I left my typewriter. 내 타이프라이터를 on my lap, 내 무릎 위에 올려놓고 started hitting each key. 각각의 키를 때리기 시작했답니다. With as much force as I could manage. 내가 할 수 있는 한 가장 강한 힘으로 각각의 키를 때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nothing happened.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았죠. 4번에 다시 그 다음 문장에 thinking something might happen inside of it. 그래서 생각했다고 합니다. 뭔가 안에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 나는 open the cover, 커버 열고 lift up the key, 키를 올려서 found the problem, 드디어 문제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Paper clip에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타이프라이터가 예전, 정말 예전 그 타이프라이터를 얘기하는 것 같아서 그 구조적으로 paper clip이 정확히 뭐를 의미하는지는 예, 한번 구글링을 통해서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The key had no room to move. 그 키는 공간이 없다고 합니다.
그 키에 공간이 없었다고 합니다. 움직일. 룸은 방이란 뜻도 있지만 공간이란 뜻도 있습니다. After picking up, 그것을 끄집어낸 후에 I press, 다시 누르고 pull some parts, 다시 모아 뭔가 어떤 파트들을 다시 모아봤다고 합니다. The key moves smoothly again. 자, 문제가 해결됐죠. 키가 부드럽게 움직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I breathed deeply, 깊게 숨을 쉬고 and smiled, 웃었다고 합니다. Now I knew that. 자, 이제 난 깨달았다고 합니다. I could finish my article on time. 이제 기사를 제 시간에 끝낼 수 있겠구나. 이걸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제는 타이프라이터가 망가졌지만 그것을 고쳐서, 이거는 뭐 추상적인 글이라기보다는 하나의 일화였죠. 그것을 고쳐서 문제를 해결한 일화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문법 체크 포인트는 2를 빼먹었네. 예. 예. 자, 문법 체크 포인트는 여기 still이 조금 위치가 저는 좀 애매해 보여서 확인해 보면 이런 still 같은 부사는 중학교 때 많이 이렇게 외우도록 하죠. 조비디 일합. 예, still 같은 부사의 위치는 조비디 일합. 그래서 조동사 뒤에 일반 동사 앞으로 와야 되므로 still의 위치 이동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hadn't와 finish 사이로. 그 다음 2번으로 잡고 3번으로 잡고 4번의 체크 포인트는 네, 4번의 체크 포인트는 저는 과거와 대과거로 잡겠습니다. 3분 잡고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다시 보시면 사실 여기 문제들이 괜찮은 게 1, 2, 3, 4번에 문법 포인트들이 다 두 개씩 들어있습니다. 근데 한 포인트는 맞고 한 포인트는 틀리게 설계를 한 것 같은데 우선 1번의 첫 번째 문장의 문법 포인트는 when it comes to 먼저 확인해 보면 여기서 to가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나 ing가 와야 된다. 동사 원형이 와선 안 된다라는 포인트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to 뒤에 초콜릿 명사가 왔으므로 맞고 그 다음 a lot of 같은 경우는 설명했다시피 뒤에 명사가 와야 된다. a lot of 뒤에는 명사가 와야 된다. 근데 like human으로 명사가 오지 않았으므로 그러니까 개들이 인간과 정말 많이 닮았다라고 강조하려면 of를 지우고 그냥 a lot만 쓰면 네, 알맞은 문장으로 고칠 수 있습니다. A lot like human. 개들이 인간과 많이 닮았다. 그 2번 문장으로 가보면 네, 첫 번째 문법 포인트는 목적어로, 동사의 목적어로 to부정사와 ing가 다 가능한데 어떤 특정 동사들은 to부정사만을 또는 ing만을 목적어로 갖는데 love는 대표적으로 ing만을 예, 목적어로 갖는 동사라서 love eating이 맞고요. 그 다음 as much as you, we are에서 대동사 개념으로 보자면 우리가 아, 개가 초콜릿을 먹는 것을 사랑한다. 우리가 초콜릿을 먹는 것을 사랑하는 것만큼 이렇게 해석이 되기 때문에 love를 받는 대동사, 그러니까 일반 동사를 받는 대동사는 be동사가 아니라 예, are를 일반 동사를 받는 대동사이기 때문에 do로 고쳐줘야 됩니다. As much we do로. 예. 이게 만약에 뭐 서술형으로 나왔다면 또 주의해야 될 게 만약 love가 과거였다면 일반 동사 대동사를 받을 때 did로 바꿔줬어야 됩니다. 예. 근데 지금 현재이기 때문에 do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주의할 점은 만약 we가 3인칭 단수라면 does로 가야 된다. 예. 근데 we가 복수기 때문에 do가 맞습니다. 그 다음 3번 가보겠습니다. 예, 첫 번째 문법 포인트는 아, 시간이 다 돼가는데 과거와 대과거 잡겠습니다. 첫 번째 문법 포인트, 과거와 대과거 잡겠습니다. 여기 hadn't finished가 먼저 문법적으로 맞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submission deadline, 그러니까 그 제출 기한 전 2시간 남았다고 합니다. 내가 근데 아직 끝내지 못한 것이죠. 그러면 이 시간 라인을 그려보면 2시간이 2시간 전 제출 기한 전 2시간 남았다. 이건 과거 시제고 끝내야 하는 거는 그 과거보다 그 이전부터 끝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대과거라고 하는데 학생들한테 가르칠 때는 대과거를 그냥 더과거라고 읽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과거보다 그 전에 끝냈어야 하는 것을 어떤 과거 시점까지 아직도 못 끝낸 거기 때문에 hadn't finish, had pp 시제를 써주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still, still의 위치가 부자연스럽죠. still 같은 부사는 조비뒤라, 그러니까 조동사 앞, 조동사 뒤 일반 동사 앞에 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had가 과거 분사의 had이기 때문에 조동사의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still의 위치를 바꿔서 hadn't still을 가운데 끼겠습니다. still finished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4번 문장 가보면 첫 번째, 우선 답이 되는 문법 포인트부터 설명하면 여기 시제 비교가 또 일어나는데요. 과거의 대과거의 시제 비교가 내가 커버를 열고 커버를 연 거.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 시점은 과거죠. 그럼 주한준 선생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문제가 생긴 건 이것보다 더 과거일까요? 아니면 앞일까요?
문제가 생긴 거는 저보다 과거.
예. 예, 더 과거겠죠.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동작한 시점. 뭔가 커버를 열고 동작한 그게 주절의 시제죠. 그게 과거인데 여기 어떤 문제가 발생한 거, 그건 더 과거에 해당하겠죠. 문제가 발생하고 해결한 것이니까. 그래서 시제를 대과거로 써줘야 된다. 그래서 might을 might have pp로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바꿔야 됩니다. might have happened로. 네, 이렇게 문법 포인트 하나 잡아보고 하나 더 잡고 싶은 건 thinking인데요. 조금 약간 어설프게 공부한 애들이 이걸 having thought로 바꿔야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opened가 과거기 때문에 여기가 having pp가 같이 와야 되는 게 아니라 같이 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having pp가 올 때는 과거 분사 구문 시제에서 having pp가 올 때는 단순히 과거일 때 having pp가 오는 것이 아니라 언제 오냐면 이 주절의 시제보다 분사 구문의 시절이 뒤에 있을 때. 근데 여기 해석해 보면 내가 생각한 것과 커버를 연 건 거의 같은 시점이겠죠, 팀장님?
예.
예. 내가 생각한 것과 커버를 연 건 거의 같은 시점이기 때문에 having pp냐 아니면 그냥 thinking을 쓰냐를 포인트로 잡아보면 예, thinking이 맞습니다. 그래서 분사구문 having 시제에서 having pp를 쓰는 건 단순히 과거일 때 쓰는 게 아니라 주절의 시제와 분사구문의 시제의 비교가 필요하다. 그래서 해석을 꼭 해봐야 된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부정문일 때는 still을 그 분사 앞에, hadn't 앞에, I still hadn't.
예. 아, 예, 알겠습니다. hadn't가 부정문이기 때문에 still을 앞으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I still hadn't로. 예, a lot of 같은 경우는 많이 나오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 표현 자체의 출제율은 상당히 높다고 봤고요. 반면에 난이도는 a lot of 뒤에 명사가 와야 된다는 건 아마 대부분의 학생들도 알고 있을 것 같아서 난이도는 5분의 2 정도로 잡아보겠습니다. 그 다음 1번의 대동사 같은 경우도 뭐 수능 문법에서는 묻지 않지만 내신에선 많이 출제돼서 5분의 4로 잡고요. 그리고 대동사가 여기서는 기초적인 수준으로 나왔는데 뭐 시제를 바꾼다던가 아니면 3인칭 단수로 바꿔서 그 서술형 문제를 냈을 때 애들이 조금 실수를 많이 하는 것 같아서 그 경우까지 고려해서 난이도는 5분의 3까지 예, 잡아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는 이제 부사의 위치에 대한 부분인데 예, 저는 조비디 이란만 고려를 했는데 부정문일 때는 예, still, hadn't 앞에 still이 온다는 지점이 있어서 일단 부사의 위치 자체는 출제율이 5분의 3 정도 될 것 같고 그 다음 이걸 고치는 것까지 문제로 되면 상당히 만약 서술형 문제로 정확한 위치까지 맞춰라 라고 내면 난이도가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4번 같은 경우는 예, 역시 시제의 비교 문제, 과거와 대과거에 대한 문제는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5분의 4로 놓고, 그 다음 과거, 대과거는 시제 비교를 하려면 뭐가 먼저 일어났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해석을 정확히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렵게 나오면 5분의 3.5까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